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과 사업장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를 통하여 만물을 충만케 하심이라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방법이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해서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하늘과 땅과 땅 아래는 모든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그 충만하심을 지상의 교회에 주시는데 그 방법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머리에 붙어있는 몸, 교회 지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과 지혜와 능력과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교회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축복을 가지고 가정을 부요케 하고 또 직장을 부요케 하고 사회를 그리고 이 민족을 온 세계까지 심지어는 만물까지 충만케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죠. 교회가 만물에게 충만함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 만물의 충만함을 전달하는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 교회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생명의 구독육처를 정리해 보십시오. 거기서 이제 우리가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골로새서 2장 9절에서 15절까지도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 충만하여 졌으니 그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니라. 그러니까 머리라는 것은 사실 우두머리죠. 우두머리지. 우두머리라는 것이 위의 머리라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머리를 통해서 우리가 우두머리가 잘 되면 다윗처럼 그 전쟁터에 나가서 그냥 적장으로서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하고 그의 목을 잘라내고 블레셋을 몰아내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증거했죠. 그 모든 자유와 축복의 혜택을 그리고 노획물까지 다 누리는 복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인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최초로 사탄과 싸워졌지만 지혜의 아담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부활과 승천으로 이제 그 죄 문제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있기만 하면 그의 부유함이 나에게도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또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교회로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교회의 충만함을 통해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충만한 능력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고 머리가 갖고 있는 지혜와 지혜의 능력은 몸과 손과 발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자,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모임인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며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능력은 예수님을 믿는 삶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덴마크의 그 그룬드비라는 목사님이 있었잖아요. 참 그 땅도 척박하고 또 땅도 뺏기고 뭐 전쟁 폐허로 있는 그런 그 비참한 지경에 있었잖아요. 그랬을 때 그룬드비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을 심어주고 한쪽에는 씨를 뿌리자. 씨 뿌리기 전에 우리가 이 바다에 해풍이 많이 불어서 이 곡식이 안 되니까 이 방풍림 나무를 많이 심자. 그렇게 해가지고 그 목사님 한 분이 그 잘해가지고 그 모든 혜택을 누려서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가 정말 영국이나 뭐 미국이나 뭐 카나다, 호주보다 독일보다 훨씬 더 사회보장제가 잘 되는 나라가 됐다는 거죠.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목회자에게, 그분이 물론 그룬드비 목사님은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늘 지시를 받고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자기의 지혜와 능력을 사용해가지고 참 도탈에 빠진 이 덴마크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죠. 사실은 우리는 한국의 이승만 대통령이 믿음으로 참 자유를 했고 시장경제를 얘기했고 또 미국과 이렇게 돈독하게 연합을 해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마지막에 기독교 정신, 다심이 하나님이 복 주셔야 우리가 복을 받는다는 거죠. 에베소서 1장 23절에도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이니라. 그렇습니다. 제가 40년 넘었죠. 그 젊은 나이에 독일에 갔더니 정말 개나 고양이도 의료보험 들어가지고 그냥 감기 들었다고 병원 갔다 오고 그냥 그 뭐 그때 우리가 한 50불인가요? 우리가 공무원 월급이 50불인데 세상에 개 그 이발을 시키는데 그때 한 20불인가 들어가요. 독일 돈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한테는 한국 돈은 크잖아요. 자, 잘 사니까 개나 고양이도 그냥 고기 먹고 또 사료도 먹고 그렇게 참 온 백성들이 늘 고기를 먹고 뭐 이렇게 소세지를 먹고 참 풍성하게 잘 자라고, 또 이제 어린아이 태어나면 또 애기 수당 주고 또 킨더겔트라 해서 애기 돈 주고 유치원부터 대학원까지 다 학비는 무료고 막 거의 한 뭐 20불인가 30 내지만은 뭐 그 무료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그리고 실직을 하면 실직 수당이 75% 나오는 거 월급에. 그리고 이제 놀다가 뭐 이제 한 6개월 지나면 이제 그때는 이제 통보가 와요. 이제 그만 쉬었으면 다른 직업을 갖기 위해서 직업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해라. 그래갖고 사양산업 있는 그 회사들 문 닫으면 그리 인도해주는. 참 그래서 야, 어떻게 이렇게 독일 유럽 사람들이 이렇게 잘 살까? 다 자가용이 있고 농촌에도 가보니까 뭐 트랙터 있고 콤바인 있고 뭐 그냥 트럭이 있고 또 자가용이 있어서 저녁에는 뭐 오페라 가서 뭐 이렇게 이제 그 구경하라고 참 그래서 너무 잘 사는데, 그래서 하나님 어째 이 나라는 이렇게 잘 삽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못 삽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그렇게 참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독일의 그 사거리마다 곳곳마다 이렇게 조금만 길 나가면 교회가 보이도록. 우리는 아파트 단지에서 교회 찾기도 어렵잖아요. 그래갖고 바로 교회 찾아가서 전 국민이 언제든지 교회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겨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복을 받았구나 하는 것을 내가 느끼게 되고, 한국에 와서 또 중국이나 일본, 필리핀에 가서 우리는 또 예수를 믿고 우리들 이렇게 복 주었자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으로 채워주신다.
목자에게 충만을 주신 분도 이 예수님의 능력이요. 다시 말하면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 승천해서 하늘 보좌 우편까지 올라가는 그런 능력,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한 사람씩을 이렇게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우리 한국도 얼마나 가난하고 걸벗고 굶주리는데 예수 믿고 변화되고 참 그냥 그렇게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냥 겨울에는 그냥 술이나 먹고 노름이나 했던 이 한국 백성들이 겨울이고 여름이고 할 것 없이 아침 새벽부터 열심히 일하는 부지런한 나라가 되었고, 또 김용기 장로님이라는 새마을 사업, 새마을 정신 훈련시켜가지고 또 한국 농촌을 살리는 위대한 이렇게 인물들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머리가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지혜와 총명과 능력과 그런 정신과 능력을 받아가지고 한국에 가르치고, 요즘은 이제 한국 이 새마을 사업이 다 됐으니까 이제 그 옛날 새마을 운동 가지고 아시아나 아프리카에 가서 이 일해서 그들도 바른 정신, 새마을 정신으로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일하는 지혜와 총명을 주고 농사 짓는 법도 다 가르쳐 주겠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의 교회를 두시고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시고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줬다는 거죠. 우리가 뭡니까? 뭐 금이 나옵니까? 석유가 나옵니까? 석탄이나 있습니까? 뭐 산이 75%고 전혀 뭐 농사지어 가지고 뭐 그렇게 먹고 살 수 있는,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 아닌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재물 얻을 능을 주셨다고 신명기 8장에서 말해요. 참 미국이나 영국이나 유럽이나 우리 한국, 심지어는 중국까지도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을 주어서 그들이 돈을 잘 벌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용하고 이 능력을 사용해서 우리가 은혜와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좋은 반도체나 뭐 이렇게 전기 배터리나 요즘 얼마나 또 이제 우리 무기들을 만들어 가지고 K방산 해갖고 뭐 폴란드로 수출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또 이제 컴퓨터를 얼마나 잘 다룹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온 세상을 지금 충만하게 하는 이런 사명을 주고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의 사명을 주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교회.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를 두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교회가 우리 초창기에는 이 독립운동도 하고 우리 한국 사회를 리드했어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교회가 사회를 이렇게 리드하지 못하고 있죠. 자, 교회는 만물 위에 두셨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교회를 교회의 머리로, 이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그래서 늘 우리는 물어봐야 돼. 손발이 지 맘대로 움직이면 안 되고 머리에 물어보듯이 아침 출근하기 전에 주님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늘 물어보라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세요. 록펠러라고 하는 참 어떻게 보면 30대 때, 뭐 20대 때, 뭐 주 30대 때 뭐 이제 시티 뭐 해가지고 한 40대인가는 같은 일, 미국 전체에서 잘 받는 이 석유 왕 록펠러는 그 어머니가 10계명을 주었어요. 10가지 맨 앞자석에 가서 예배를 드려라. 늘 말씀 중심으로 해라. 하나님을 어른으로 섬기고 늘 그분에게 물어보라. 그리고 십일조 해라. 하여튼 그리고 돈을 잘 벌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그래갖고 이 록펠러는 회의하다가 안 되면 정회해놓고 나 회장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가서 회장님이라는 것이 사무실에 조그마한 방 하나 놓고 그 탁자 위에 성경책 하나 놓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지금 이 M&A 하는데 사야 됩니까? 사지 말아야 됩니까? 회사를 어떻게 결정해야 되는 것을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임직원들이 반대해도 주님이 하라 그러면 그냥 망할 회사를 사는 거예요. 잘못하면 같이 망할 수도 있는 사면 나중에 어떻게 그냥 그게 잘 돼가지고 많은 돈을 벌게 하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셔서 늘 그분의 인도를 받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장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내 잔이 넘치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렇게 이 조그마한 나라, 그리고 남북한이 대치하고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10대 강국, 요즘 뭐 이태리보다도 뭐 잘 산 나라, 그래가지고 하여튼 유럽은 지금 못 사는데 한국만 지금 이 어려운 때도 좀 잘 살고 있죠. 교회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입니다. 교회가 존귀케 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어떤 신현이나 음부의 권세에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우편의 통치자의 권자가 교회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가 그리스도의 비밀이며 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구속사의 마지막 완성을 이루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부지런히 우리 자녀들에게도 신앙교육을 시키고 교회 안에서도 또 이제 셀 구역에서도 또 이렇게 후배들에게도 말씀을 잘 가르치고 또 그렇게 해서 그들이 또 제자가 되어서 그들이 밑에 사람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능력과 은혜와 축복을 가정으로 흘러보내고 또 부부간에도 또 싸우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또 서로 화목하고 또 이게 그리고 직장에 가서도 부패하고 어렵지만 빛과 소금의 질서 아침 일찍 출근하고 좀 늦게 퇴근하고 청소도 하고 좀 책상 정리도 해주는 기독교인들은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하지 말고 열심히 일하고 또 월급은 좀 적게 받고 또 그냥 남을 좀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그리고 사장을 내가 아버지는 형님처럼 그렇게 잘 섬기고 충성하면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또 그 사람들이 또 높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그 교회는 이 통치와 권세의 능력을 가지고 다시 말하면 능력이라는 거 다른 거 없어. 예수님처럼 우리를 가자면 심리를 가지고 속옷을 다나면 걷어주고 또 오른밤을 떼면 왼밤을 떼고 늘 쳐주는 거예요. 바보 같지만은 아브라함처럼 롯에게 다 양보하고 좋은 땅은 다 줘버렸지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동서남북을 다 주셔요. 열국의 아버지가 되세요. 우리 하나님이 복 주시면 돼요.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을 얻고 또 사람을 얻습니다. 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9절 10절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올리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라. 자, 이 올라가셨다는 것은 이미 내려오셨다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성육신 하셨다는 거예요. 내려오셨다. 왜? 우리 인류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시고 십자가 죽으시려고 우리의 친구가 되시려고 우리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우리 죄 문제, 저주, 심판, 가난, 슬픔, 괴로움 문제를 다 담당하시려고 육신으로 지은 죄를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죽으시려고 오셨다는 거죠. 자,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망권세 이기시고 원수마귀 사탄을 때려부시고 승리해서 사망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또 하늘 높은 보좌 우편까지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편에 앉았다는 것은 말하자면 대통령이 됐다는 거죠. 옛날에 그 대통령을 우습게 여기다가 재벌 해가지고 아주 그냥 혼쭐하고 외국으로 도망갔다, 일본으로 도망갔다가 자기 어머니 장례식도 못 보는 우습게 여긴 대통령 후보였는데 나중에 대통령 되니까 <laughs> 그 앞에 깜짝 못 해버리시더라고요. 자, 로마서 10장 17절 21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 우리가 상속자라는 거지. 제가 그 사극이나 그 아버지도 노년에 사극을 잘 보시더니 나도 시간 나면 사극을 보는데 참 그 주인공들은 다 뭐 이순신이든지 뭐라고까 뭐 대조영이든지 또 아니면 고구려를 했던 건국했던 주몽이나 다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기고 암살당하고 시기당하고 이렇게 하는 어려움을 겪었죠. 다시 말하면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 No cross is no crown. 다시 말하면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다는 거죠. 그 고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이기고 인내하는 것을 배우고 고난을 통해서 고난당하면서 고난당하는 사람을 얻죠. 다윗도 뭐요? 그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비루들, <laughs> 말하자면 도둑질하고 깡패들, 거지들, 껄렁껄렁하는 사람들을 한 500명이 그 다윗에게 몰려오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이제 싸우고 하면서 거기서 평소에 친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잠시 고난을 당하지만 우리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왕의 상속자요 왕자가 되고 또 영원토록 우리가 왕노릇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는 재벌집 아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부자이신 재벌보다 수억만 개 재벌보다 더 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가 아버지니까 그의 상속자란 말이요. 자녀이면 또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주님은 큰형님이고 우리는 동생들인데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영접 믿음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음으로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19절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자, 그 다음에 피조물들이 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고 오직 굴복케 하신 이로 말미암니라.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가시와 엉겅퀴. 자, 근데 땅이 탄식이에요. 어서 아들들이 좀, 하나님 아들들이 좀 나타나서 우리를 좀 회복시켜 주세요. 자, 어린아이가 아들은 아들인데 성숙한 아들. 욕심 부리고 빼앗고 예수를 믿고 은혜 받고 복 받고 겨우 천국 가는 그런 애기들이 아니고 정말 주님을 닮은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땅을 사랑하고 또 그래서 그렇게 나타날 때 땅들이 다 살아나고 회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옛날에는 너무 가난하고 우상 섬기고 미신이나 섬기고 그러는데 이제 예수님 믿고 막 결혼식 날도 언제든지 뭐 자유스럽게 했고, 그때는 결혼식이든지 뭘 그냥 이사하는 날도 다 손 없는 날 해가지고 요즘도 그냥 점쟁이들한테 이게 손 없는 날 해갖고 그 손 없는 날 이사하니까 그냥 이삿짐 센터가 그냥 붐비잖아요. 아무 날이나 하면 고루고루 할 텐데 어쨌든 그런 모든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봅니다. 자, 우리가 에베소서 1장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죠. 1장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값을 지불하는 속량이 있죠. 성령께서 인쳐주셔서 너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딱 아무나 못 받게 원수마귀 사탄 어느 누구도 손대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에베소 1장 15, 18절 사도는 성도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구속사를 보게, 얼마나 우리가 복을 받은 자인지, 우리가 재벌집 아들보다 더 큰 복, 이 세상 나라는 다 없어지지만 뭐 이제 아버지가 대통령이면 얼마나 그냥 권세를 부려. 김현철이가 그냥 자기가 장관 임명하고 아버지 김영삼 대통령 백 넣어가지고 호텔에서 그렇게 권세를 누리는데, 우리는 만왕의 왕 영원토록 우리가 왕노릇하는 이런 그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에 우리가 받을 상속분이 얼마나 큰지, 믿는 우리에게 역사는 그의 힘의 역사를 알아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그냥 아버지 재산이 얼마인가 자녀들이 고르고 있는데 그런 거 아무리 했어도 다 우리가 놓고 가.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재산과 능력은 엄청나죠. 이제 그 우주 만물을 그냥 온 땅을 다 다스릴 수 있는 우리가 왕권을, 분봉왕을 주었다는 거지. 우리는 도지사 정도가 아니고 이 지구, 조그마한 지구 땅덩어리가 아니고 그냥 이 혹성들을 다, 별들을 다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얼마나 풍성한 것을 알으라는 것. 그리고 이제 우리는 빛처럼 우리는 날아다니는 그 힘의 위력을 알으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베소 1장 19절 구속의 완성, 십자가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교회가 충만하심. 그리고 그 교회 충만하면 결국 만물까지 충만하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에게 충만하게 하셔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모든 교회 지체들에게 충만하게 하소서. 이제 교회를 통해서 가정을 충만하게 하시고 사회와 직장을 충만하게 하시고 나라를 충만케 하소서. 정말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했던, 멸시와 천대받던 세상에서 세계에서 제일 가난했던 이 전쟁 폐허의 이 불쌍한 나라를 미국 선교사님들, 카나다, 호주, 미국, 영국 선교사님들의 복음 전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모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이 엄청난 복을 받고 우리의 정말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 우리가 잠시 고난을 당하지만 우리가 천국에 누릴 영광이 얼마나 큰지를 늘 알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